송도1동 행정복지센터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의 맞춤형 보건복지사업의 일환으로 송도1동 건강부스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송도1동 건강부스는 행정복지센터 간호직 공무원이 구민과 1대1로 기초건강검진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으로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 1회 운영하고 있으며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등의 기초건강검사를 비롯해 60세 이상 주민들에게는 치매선별 기억력 검사 등 맞춤형 건강상담을 제공합니다. 연수구는 지난해 10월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구축에 따라 송도1동 맞춤형 복지팀을 비롯해 지역 내 11개 행정복지센터에 간호직 공무원이 배치되어 다양한 보건복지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송도1동 관계자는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시행 중인 상황을 감안해 코로나19 지역사회 확산 방지와 감염 예방을 위해 강력한 방역대책 매뉴얼에 따라 안전하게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